이상우라는 이름 기억하시죠? 기억이 안 나요?
누구? 는, 는 뭐, 모르겠는데.
태삼케미컬 해고 노동자. 팔십사 년 칠월 당신들이 키메라로 지목하고 잡아들인 사람. 당신들이 범인으로 몰았잖아요. 아무 증거도 없이.
증거가 와 없노?
모르는 사람이라며.
네, 네 뭔데? 뭔데 그걸 물었었노?
이상우 어떻게 죽었어요?
왜 죽긴 왜 죽어? 신문에도 나고 세상이 다 아는 걸 완 내한테 이지랄이고.
자살한 거 아니죠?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팔일 이상우가 죽던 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당신 알고 있잖아. 그날 당직이었으니까. 당신이 죽였나? 당신이 죽였냐고.
아이고 마, 도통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네. 번지수를 잘못 찾아오셨네 이 양반. 에이? 마 사람을 찾을 거면 경찰에 가보든가. 엄한 사람 잡고 이러면 우야노? 에이? 에이 참내 별꼴 다 보겠다. 씨. 선량한 시민을 공갈 협박을 해? 콩밥 먹고 싶나? 에이? 한만 더 찾아와봐라 씨. 확 마 스토커를 신고해뿔라마 씨.
예, 이건데.
그리고 이건 수사본부 근무일지예요.
아, 예.
꽤 큰 사건인데 자료가 이게 다예요?
아, 이천이 년에 태풍 루사 왔을 때 그때 한 차례 크게 소실됐었는데, 아니 뭐 그래도 이거라도 남은 건 뭐 거의 기적이죠. 뭐 그럼 보고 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칠월 이십일일. 용의자 이상우 긴급 체포.
팔월 팔일 용의자 이상우 자살. 유치장 안에서 허리띠로 목을 매 자살한 것으로 추정. 부검 기록이 없네. 사망진단서만 있고.
사인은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
왜 부검을 안 했지?
부검도 안 하고 서둘러서 장례를 치렀다?
어, 유서네요.
네.
이게 뭐지?
왜요?
사진 좀 찍어가야겠어요.
유월 십육일 수사본부 발족, 수사 책임자, 중앙지검 공안부 이민기 검사.
공안부요?
아, 공안부가 예전 군사 정권 시절에는 정치범이나 반체제 인사를 잡아넣는 일을 했었거든요.
키메라가 정치 사건이에요?
폭발 사건이라 키메라가 간첩이라는 소문이 있었잖아요.
아, 생각보다 배경이 복잡하네.
유월 이십오일 제보 접수 내사 시작. 너무 빠른데. 벼락치기도 아니고. 이 체포 날짜가 며칠이에요?
이십일 일이요.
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 용의자 긴급 체포. 체포조 함용복, 한주석, 배... 응?
왜요? 하명복, 관주석, 배승관. 배승관? 누구예요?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서 서정님이요.
얼굴이 왜 그래요?
국가 기밀. 뭐 걱정해 주는 겁니까? 아유, 또 뭐가 또 필요해서 이렇게 아침부터 침략을 하셨을까? 응?
사람 찾는 것 좀 도와주시죠.
정보 몇 번 던져주셨다고 빚쟁이가 따로 없으시네. 누구요?
살아남은 자들.
응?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 한명대 화학과 대학원에서 티에이치 파이브 개발 연구팀에 있던 연구원은 총 다섯 명. 그중엔 교수 포함 셋은 키메라한테 죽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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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아침부터 천천히.
연구원이 총 다섯 명인데 셋이 죽었어. 그럼 몇 명 남아요?
글쎄요.
아, 진짜. 백은철, 유성이 딱 둘이 남는데 이 둘이 지금 찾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뭐하러 찾게요?
죽은 사람들이랑 같은 팀이었잖아요. 피의자 주변인 탐문조사, 형사의 기본 아닌가?
김 기자님.
네.
왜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 키메라에?
재밌잖아요.
진짜? 그게 다?
도와줄 거예요, 말 거예요? 도와주기 싫으시면 나 그냥 가버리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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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협조하려고 하는데 성질 참 급하시네.
약속하시는 거죠? 공조.
공조는 무슨, 이게 원조지.
Yes. 그럼 당장 한명대부터 한번 가볼까요?
안 돼요. 네, 오늘은 저희 따로 들를 데가 있어서. 야,
좀 볼까요? 네, 잘 아물고 있네요. 실밥은 이 주 후에나 제거할 겁니다. 차 한 잔 드릴까요? 처방받은 약은 잘 드시고 있죠?
제 걱정도 해주시고. 근데 그렇게 말도 없이 가버리시면 어떡합니까? 정말 섭섭하게.
우리가 뭐 병상 지킬 정도의 애틋한 사이는 아니잖아요.
아이이디 잘 만드시던데 에스에이에스에선 그런 것도 배우나 봐요.
더한 것도 배우죠. 외상 없이 사람 죽이기라든가.
세팅하고 가신 대로 씨티도 잘 찍었습니다. 덕분에.
잘하셨네요.
아니, 나 정신없는 사이에 난 머릿속에 뭐라도 넣었을까 봐.
내가 그 정도 기술자는 아닌데.
어느 쪽인데요? 아니, 전에 말씀하셨잖아요. 키메라는 한 몸에 두 개의 유전자를 가진 개체를 뜻한다. 어느 쪽입니까, 당신은? 사람을 살리는 쪽? 아니면 해치는 쪽?
알츠하이머, 파킨슨. 내 환자들은 거의 다 죽음을 향해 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쪽이라고 할 수가 없네요.
내가 여기 왜 왔을까요? 답을 찾아가다 보니까 해답 대신 또 다른 질문이 생기던데. 함영복 누굽니까? 당신하고 무슨 관계인데요? 그 양반 전직 경찰이던데 왜 찾아간 겁니까? 당신이 말한 다음 차례가 그 사람입니까?
당신은 어떤 형사입니까?
내가 당신을 믿어도 될까요? 그 답이 나오면 그때 다시 얘기합시다.